누가 이렇게 차를 여기다 대놨어. 여기 나무도 있고 누가 나무를 이렇게 구석에다 심어놓은 거야.
Ticket number 9, 10, 10, 10, 12, all gate please.
Final weight is 61. Back up.
안녕하세요. 캐나다트럭커 군복남입니다. 오늘 아침에 7시에 비료 내리고 다시 2시간 메디슨햇 가서 비료 싣고 다시 와서 또 지금 시간 11시 30분, 지금 세 번째 load 배달하고 다시 한번 또 왔다 갔다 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눈 와서 못 들어간 농장 가서 lentil 싣고 그래서 4시간 북쪽으로 올라가서 내일 아침에 내리는 일정입니다. 너무 바쁘고 이 비료를 밤에 싣고 또 아침에 해 뜨기 전에 내리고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영상을 찍어도 깜깜한 거 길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계속 일만 했습니다. 지금 엄청 바쁩니다. 비료 나르기도 바쁘고 소금도 나르고 곡식도 나르고 아주 바쁜 한 달 그렇게 보냈는데 날씨가 안 좋아 갖고 계속 눈 오고 비 오고 막 얼음 freezing rain 내리고 아침에 해 뜨기 전에 들어가서 내리는 일이 많아서 그동안 영상을 많이 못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일은 계속 바빴어요. 너무 바빠서 영상 편집할 시간도 없었고, 아무튼 이거 또 배달하고 다시 갔다가 비료 싣고 다시 내리고 오늘도 밤 10시까지 달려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돈 벌러 갑시다. 출발! 5시간을 달려서 한 번 더 갔다 왔습니다. 지금 시간 4시 30분. 여기서 내리고 2시간 떨어진 허즈빌이라는 타운 가서 실어야 되는데 지난주에 눈이 와갖고 제가 못 들어갔거든요. 그 농장 앞까지 갔다가 아, 나 여기는 도저히 못 갈 것 같다. 여기 가면 나 죽을 것 같다. 저희 dispatch한테 얘기해갖고 그냥 다시 한 바퀴 돌아서 100km 다시 돌아와서 마무리했는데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내일 아침에 원래 실으려고 했는데 내일 아침에 또 눈 온답니다. 오늘 밤에. 그래서 오늘 밤에 실어달라고 해서 오늘 또 쉬지도 못하고 바로 갈 겁니다. 아, 여기 4번 와서 4번. 이틀 동안 하루에 2개씩. 그리고 내리는데 15분밖에 안 걸리니까 여기서 내리고 바로 가야 됩니다. 또 해지기 전에 거기 길이 안 좋아서 아무튼 쉴 수가 없어. 일이 너무 많아 지금. 그래서 벌 수 있을 때 벌어야죠. 그지 포키야? 전 요새 포키랑 같이 다니고 있습니다. 포키 먹는 거 아니야 이거. 먹는 거 아니야. 포키. 포키. 가자. 화장실. 화장실 가자. 나가자. 가자. 그래 가자. 그래 가자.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어? 여기가 아닌가? 아, 돌아서 나가야 되겠다. 오른쪽으로 돌아서 나가면 되겠지? 차가 왜 이렇게 많지? 누가 차를 이렇게 많이 탄 거야? 트럭이 나갈 수가 없게. 후진으로 다시 나가야 될 것 같은데? 후진을 한번 해볼까? 아, 후진을 배운 적이 없는데? 아, 후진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안 되겠다. 누가 이렇게 차를 여기다 대놨어. 여기 나무도 있고 누가 나무를 이렇게 구석에다 심어놓은 거야. 아, 나무가 나는 트럭커니까 나무 정도는 밀고 갈 수 있겠지? 밀어봐, 밀어봐. 나무 정도는 트럭이 밀 수 있어. 거봐, 밀리지? 누가 차들을 여기다 이렇게 많이 대놨어. 트럭이 나갈 수도 없게. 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무가 걸렸나? 누가 구석에다가 나무를 이렇게 대놨어? 어? 차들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어떻게 된 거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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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박았다, 박았다, 박았다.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후진해서 다시 나가야 되겠다. 후진을 했다가 그럼 나무가 빠지겠지? 아, 이게 어떻게 구한 일자리인데 이것마저 잃으면 안 되는데. 아무도 못 보겠지? 빨리 나가야 되겠다. 아, 차가 왜 안 움직여? 나무가 또 꼈나? 후진이 안 되는데? 안 되겠다. 그냥 다 밀어버리고 나가자. 아무도 못 봤겠지? 누가 보기 전에 얼른 나가야 되겠다.
캐나다트럭커 군복남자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